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그냥 문제로만 끝나버리는 인생은 그저 고생으로 끝나버리는 생고생하는 인생입니다. 고생을 고생으로 놔두지 마십시오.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의 끈이 무엇인가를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걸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고난이 고난으로만 끝난다면 그것은 상처와 고통만 남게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좌절과 절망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그 고난 한가운데서 내 자신의 한계를 알게 되고 겸손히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게 된다면 그 고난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의 끈을 발견하는 게 왜 복이 되느냐? 제일 먼저는 우리의 진짜 문제가 해결되어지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푸실 때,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푸실 때에 우리 앞에 놓여있는 풀리지 않는 문제들을 이용하여 그것들을 푸십니다. 여러분, 우리들 앞에 있는 우리의 삶에 풀리지 않는 문제가 근원적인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뜻이 있음을 발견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의 끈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여전히 남아있는 문제에서 우리가 어떻게 은혜의 끈을 볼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감각을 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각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누리지 못합니다. 딱딱하게 굳은 살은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새 영, 즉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야 우리 가운데 있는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새롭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성령께서는 우리의 감각을 새롭게 하십니다. 성령이 충만해지면 우리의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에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겁니다. 기도할 마음이 생기는 것이고요. 믿음 가운데 교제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찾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지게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문제로 그냥 내비두지 마십시오. 우리가 고생 가운데 있습니까? 그냥 생고생하는 인생으로 끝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은혜의 끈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의 끈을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